의자 차가워. 어우, 쉣. 자, 일단 해보자. 아, 사고 쳤다. 아, 쳤다. 살에 파였어. 그럼 이거 어떻게 빼야 되나요? 아, 나 잡았네. 바늘에 존나 심하게 박혔는데 어느 정도냐면 이 정도 박혔어. 진짜 제대로 박혔어 지금. 어이가 없네 진짜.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병원 가야지. 손가락 병신된다. 이거 안 돼, 안 돼. 일단 소방서 바로 앞이니까 가가지고 빨리 뺄게. 어. 낚시 바로 합니다. 음. 아, 다들 낚시 열심히 하네. 부럽다. 음, 카메라 잠깐만. 금방 갔다 올게. 여기야. 음. 금방 뺄게. 어. 형님들 누나들, 형님들 누나들 갔다 왔어요. 어, 일단은요 여러분들 뺐어요. <laughs> 뺐는데 빼다가 아파서 죽겠구니 했을 때 뚝 빠졌어. <laughs> 씨발 존나 아파. <laughs> 아, 아파가지고 아고 아, 죽겠거니 하니까 딱 빠졌어. 그리고 여기 소방서 선생님이 나 윽박인 거 아시더라고. 그 배스 잡다가 박히셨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니에요 선생님, 대낚시 하다가 박혔습니다 했더니 어 하시더니 어, 방송 음, 음, 화이팅 하세요 해주셨어. 어. 일단은 어 여기 지평 소방서 선생님 팬분들 감사합니다. 이제 왼손으로 존나 꽉 집는다. 어우자 어자. 나이스.
고기가 힘 빠진 거야, 너가 힘 빠진 거야?
오케이. 육십오 점 몇인데 그냥 육십오라고 할게요. 윽박! <laughs>